안녕하세요. 라니스타일의 라니입니다. 오늘은 허경영 서울시장 후보는 왜 여론조사에서 빠져있는가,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많은 서울시장 후보들이 허경영 후보의 공약을 따라하고 있어요. 근데 왜 서울시장 여론조사에서는 허경영 후보의 이름이 빠져있는지 의문입니다. 이러고도 공정하다고 할 수 있습니까? 그리고 서울시장 예비후보 등록 첫날인 지난해 십이월 팔일 일찌감치 후보 등록을 마친 상태입니다. 이런데도 여론조사에 넣어주지 않는 것은 공정하지 못합니다. 허경영 후보보다 인지도 훨씬 낮은 후보도 나오는데 어째서 여론조사에 포함조차 되지 않는지 의문입니다. 여론조사에 허경영 후보 이름조차 넣어주지 않는 것은 굉장히 불공정한 처사입니다. 지지도가 높든 낮든 공정하려면 후보 등록을 한 모든 후보들을 여론조사에 넣어서 이 선거를 치러야 공정한데, 지금 이렇게 허경영 후보를 쏙 빼놓고 자기네들끼리 여론조사를 하는 건 불공평합니다. 과연 이번 보궐선거 이대로 치러진다면 안 봐도 뻔합니다. 이번 서울시장 보궐선거를 후보를 등록한 사람이라면 모두 여론조사에 포함시켜 공정한 선거를 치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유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허경영 서울시장 후보를 여론조사 해줄 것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오늘도 라니스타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